최면이라는 걸 굉장히 사람들은 오해를 많이 하지만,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딱 들었을 때 그냥 최면 걸리면
예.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어떤 중요한 순간들은 다 최면과 비슷한 상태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이 집중되고 몰입이 되는 그런 순간들을 최면의 순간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독서가 뭐냐면 책에도 분명히 써놨는데 이건 전 국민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나라 발전을 위해서 정말로 재화 창출의 기술이다.
음,
이렇게 못 박아 두셔야 돼요.
아, 진짜요?
저는 제가
네, 독서는 재화 창출의 기술이다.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미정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실전심리학자 박센입니다. 한 근 이십 년 정도를 어, 심리 컨설턴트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고 최근에 어웨이크라는 책을 썼습니다. 어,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성함이
네. <laughs>
특이하시죠?
세니이신데, 예, 어, 저 하시는 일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파워풀, 약간 세니.
네.
아, 예. 그렇게 봐주시면 참 좋은데요.
예.
어,
보통 다 여자 이름으로 생각을 해서 되게 약, 네.
아, 아, 저는 이제 이미 이제 남자분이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예. <laughs>
음,
어, 성함이 세니, 아, 세니, 파워풀,
네.
네.
약간,
정말 그렇습니다. 그, 아, 저희 아버지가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셔서
음, 네, 네.
아, 네.
힘과 용기와 지혜가 세라, 세라 이렇게 해서 스트롱박입니다.
아, 아, 스트롱박.
예, 예, 맞습니다.
오.
아, 약간 뽀빠이 느낌도
<laughs>
<laughs> 예.
나고, 예.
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최면을 이렇게 아주 우연히 접해서
네.
어,
아,
그것이 제가 하는 일의 가장 근간이라고 좀 생각이 됩-, 됩니다.
어,
최면이라는 걸 굉장히 사람들은 오해를 많이 하지만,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딱 들었을 때 그냥 최면 걸리면
예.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어떤 중요한 순간들은 다 최면과 비슷한 상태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이 집중되고 몰입이 되는 그런 순간들을 최면의 순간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어,
사랑에 빠질 때나 뭐 게임에 완전히 심취해서 할 때나, 예, 그게 일상생활에서 보여주는 최면 상태인데,
어, 그렇죠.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최면이라는 그 현상을 알고, 그리고 어떤 암시, 좋은 암시도 있고 나쁜 암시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최면 상태에서 나쁜 암시가 많이 이렇게 받아들여진 사람들은 삶이 힘든 거예요.
아,
생각이 아주 너무 잘 안 되는 상상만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남을 돕기 위해서는 이 최면 상태라는 걸 내가 잘 만들어야겠구나를 깨닫고 그런 부분에 관한 공부도 했고, 그래서 또 심리학 공부도 해서 그걸 이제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든 거죠.
네.
음.
최면 상태로 만들어 놓고 좋은 심리학 지식들을 상대의 무의식까지 전달한다. 이것이 제가 하는 일입니다.
아,
그럼 최면은 어떻게 보면 수단으로 사용하신 거예요?
수단이죠. 굉장히 좋은 툴입니다.
아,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을 바꾸고 삶을 바꿀 수 있는 아주 가장 강력하고 유용한 툴.
음,
저 본질까지 들어가서 아, 너 이렇게 해라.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이거잖아요, 암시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의식 차원으로 암시 줘봤자 그냥 튕겨내면 끝, 끝나거든요.
암시. 네.
근데 이제 비판의식 거부감을 갖고 있으니까 평상시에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제거해 놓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 좋은 암시를 줄 때 그냥 상대가 순순히 받아들여지니까 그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어.
그게 자기 최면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자신한테도 마찬가지로 좋은 암시가 무의식까지 이렇게 새겨지고 저장되게 하려면 최면과 비슷한 상태를 만들어야 돼요.
음.
어,
어, 한번 간략하게라도 말씀드리면
네.
음.
이제 이완이 돼야 되거든요.
이완.
어, 최면 상태를 남한테 만들 때도 상대가 이완이 되는 걸 잘 살펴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는지라 이완이 편안하게 되면 그 상태를, 이완 상태를 만든 사람에 대해서는 정신도 좀 이렇게 릴렉스가 돼서 무의식의 통로 같은 게 비유하자면 열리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어떤 말을 할 때 더 쉽게 들어갑니다. 근데 그것을 자신한테도 마찬가지로 뇌파도 안정되고 릴렉스된 상태에서 어, 무의식의 언어가 되는 상상으로 자신이 원하는 바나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어, 주는 거죠.
어, 네. 어,
음.
그 가치를 알면은 계속 이제 습관화돼서 이렇게 주어지는데, 이런 가치나 이런 시스템을 모르면 뭐 이런 말을 해줘도 <laughs>
네. 음.
음.
중요성을 잘 모르죠, 사람들은.
그니까요. 근데 이제 긍정적인 사람들도 보면은 책 속에 나와 있지만 서른세 번 평균적으로 그 정도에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한다고 했는데, 네.
아, 음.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독일의 심리치료사가 어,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만 삼 세부터 육 세 그 아이들한테 부모가, 해당 부모가 너 안 돼, 할 수 없어, 못 할 거야, 너 불가능해, 이런 얘기, 부정암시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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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암시들을 하루 평균 서른세 번씩 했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충격적이죠. 예.
네.
이게 독일 부모가 그렇게 했으면 한국 부모는 한 삼백삼십 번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천백 번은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럴까요?
너 이거 안
어, 제가
네,
돼.
생각하기에 어, 예, 약간
이런.
예, 예.
그렇게 순간적
좀, <laughs>
어.
생각이네.
아, 그래서 이렇게 부지불식간에 안 좋은 암시들을 자꾸만 하는 거죠.
네.
음.
음.
근데 그거 하는 것도 어, 무의식, 잠재의식에 대한 지식이 없는지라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고, 윗대한테 받은 그 부정 암시를 구분을 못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네. 그럴, 음.
그래서 계속 대물림하듯이 그 부정 암시를 나도 모르게 해, 해대고 있는 것입니다.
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면 그럼 그게 내가 자녀에게 그런 말을 했다는 사실조차 모,
모르죠.
모르겠죠.
예, 잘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네요.
예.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면 그거를 바꿔서 긍정 암시로 이렇게 바꿔서 해줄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거 이제 대물림을 끊어야죠.
네.
좋은 것도 아닌데 나쁜 거라면 끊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분명히.
네.
대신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정말 좋은 암시는 무엇이고 나쁜 암시가 뭔지를 철저하게 구분을 지어놓고, 그다음 그것을 내가 더 많이 행동으로 스스로 하고 있는지를 또 checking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 자녀들한테 좋은 말을 그냥 좋은 말로써 해주는 거는 별 의미가 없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자신이 내면화된 어떤 진리로 행하고 있을 때 그것이 아이들한테 말 한마디 하더라도 확 들어가게 되고, 어떤 교육을 할 때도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등으로 한다라는 그런 표현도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내면화돼서 그걸 하나하나 제대로 보여줄 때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느끼는 것도 있을지라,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잘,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형평성을 맞춰야 됩니다.
네.
그건 이제 하루아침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인간의 잠재 능력에 대해서 눈을 떠야 돼요.
네. 음,
그것이 어느 정도까지 값어치가 있고 어느 정도 대단한 위력이 있는 건지를 음. 확실하게 느끼는 게 필요해요. 일단 그 기대치가 있어야지 노력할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근데 사람들은 누구나 잠재 능력이 어마어마한데 그것을 어마어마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소수인 거예요.
그쵸. 어,
하찮은 정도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은 뭐 인간이 뭐 해봤자 뭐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음, 맞아요.
그러면 노력 자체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동기부여도 안 되고, 그래서 인간의 어마어마한 그 가능성, 그것을 좀 눈을 먼저 뜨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음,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손자가 차에 깔렸을 때 번쩍 들었다 뭐 이런 기사들이 있잖아요.
예. 예, 번쩍 들어, 예, 있으면, 예, 예.
예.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그 할머니가 예를 들어서 항상 그런 능력을 발휘하시면, 예, 발휘하시면 일상생활이나 그게 꼭 힘이, 힘뿐만 아니더라도 공부나 집중력이나 이런 게 참 좋을 텐데 그게 보면 어떤 특수한 케이스만 나온단 말이죠.
보이는 건 아니죠. 예. 음, 음. 예, 예. 생명의 경각이 뭐, 그래서 생사가, 예, 예, 그런,
예, 달려있을 때, 예, 그러니까 뭔가 이런 것들을 암시나 이런 걸 통해서 계속 뭐 물론 백 퍼센트 다 끄집어내는 건 아니지만 계속적으로 뭔가 끄집어낼 수 있는
예, 예.
어,
뭔가 나는 할 수 있다를 넘어서는 뭔가가
음.
어, 음,
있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제 음, 네.
그거는 이제 좀 말씀드리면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잠재 능력이죠. 그런 부분이 필요성에 의해서 뭔가 깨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모든 능력들 있잖아요. 그 많은 능력들이 필요성을 못 느낀 상황에 놓여 있을 때는
음,
음,
그게 나올 필요가 없는 거죠.
음,
그 특히나 이제 육체적인 부분은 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왜냐면 엄청난 괴력을 계속 발휘하게 하면 뛰다가도 막 관절이 부러질 수도 있고, 그죠?
어, 네.
<laughs> 인대가 나갈 수도 있고, 오히려 데미지를 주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그건 꼭 내 생명의 경각이 뭐 돼 있는 위험성이 있는 상태에서만 잠깐 잠깐 순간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드는 거고, 그러나 이제 정신은 그런 부분이 좀 필요가 없는 부분이 있죠.
네. 어,
음,
육체는 어느 정도 좀 세이브할 필요가 있지만 정신의 능력은 봉인 해제를 해도 어, 괜찮거든요.
네네. 어,
봉인해제.
예, 근데 봉인 해제를 하려면 필요성을 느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시험 볼 때도 뭐죠? 그 코앞에 사는 시험, 그 벼락치기.
아,
네. 그렇지.
벼락치기 할 때 되게 능력이 나오잖아요.
어, 제가 그거 전문가인데.
맞습니다.
그거 전문하다 보면 이제
네, 저도요.
네,
재수하게 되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근데 재수는 안 하셨기 바라고.
네.
근데 그걸 평상시에 계속 하는 거죠.
맞아요. 아,
계속. 그러니까 뭔가 시간을 정해놓고 계속 이렇게 벼락치기 하는 마인드를 계속 갖출 수 있는 훈련을 남달리 했다면
네, 네.
음,
아,
그때 나오는 또 필요성 때문에 나오는 어떤 지적인 힘과 이런 것들이 또
음.
아,
있죠.
가능은 합니다.
어,
스탠포드 대학교 뭐 알리아 크림 교수라는 사람이 housekeeper들 대상으로 조사한 거죠.
네. 네.
한 시간에 삼백 칼로리 정도로 엄청난 그 소모를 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음,
음.
그건 웬만한 스포츠 선수들이 하는 정도의 그 열량이거든요.
네. 그쵸. 네. 매트리스 막 들어 올리고.
근데 본인들은 운동이라고 생각 안 하고 산 거예요.
<laughs>
그냥 노동이다 하고 생각했는데, 그랬을 때 이제 과체중도 많고 여러 가지 건강 상태가 별로 좋진 않았었습니다.
노동이라고. 네. 어,
근데 그 사람들한테 인식을 달리하게 만드는 거죠. 어, 매트리스 하나 이렇게 과-, 까, 어, 바꾸는데, 교체하는데 드는 열량과 뭔가 카트, 카터 같은 걸 끌 때의 열량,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동작들에서 나오는 것을 수치화해서 그런 것을 계속 보게 하는 거예요. 일하기 전에. 그리고 사 주 정도 지났을 때 운동은 전혀 안 한 거죠.
네. 똑같은 일을 했을 뿐.
인식만, 아, 인식만 바꿔놓은 건데 실제 체중도 많이 감소되고, 실제 체중만 감소된 게 아니라 체지방 이런 게 더 중요한 건데 그런
네. 어,
건강하게.
너무 신기하다.
부분까지 줄어드는 부분이 있었죠.
네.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는 능력이고,
네.
아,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그 정도가 좋을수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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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수록 메타인지가 좋은 거죠.
그렇죠. 이제 메타인지가 좋아야 예를 들어서 나한테 스스로 혹은 다른 누군가가 암시를 걸어도 이 암시가 나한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좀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그럴 수도 있죠. 예, 맞습니다.
음, 네.
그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지속적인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메타인지를 적극 활용하셔야지만 그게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은 항상 친숙함을 느끼면 안다라는 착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조금만 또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신다면. 네.
맞아요, 맞아요.
착각.
네.
예, 아는 게 아닌데 완전히 그냥 친숙해진 정도로 알았다는 판단을 내버리면 그 다음에는 발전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제가 그래요. 네. 아, 그래서 내가 발전이 없었구나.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기숙학원에 있는 재수생들은 굉장히 돈을 많이 내요.
네.
근데 걔네들이 선행학습을 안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중고등학생 때?
다, 바- 다 배운 거겠죠?
더 많이 받은 애죠.
음.
더 많이 받은 애들이 돈 제일 많이 내고 재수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선행학습의 오류.
네.
음.
아,
이제 메타인지가 오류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행학습 배워, 배우면서 그냥 좀 친숙해진 정도인데 얘는 알았다라는 판단을 내린 거예요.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시험 볼 때 섣불리 한 상태에서 막 틀리죠.
네.
집에 와서 뭐라고 하냐면 엄마 아는데 틀렸어요.
음, 맞아.
아는데 틀린 건 틀린 거 모르는 건데.
<laughs> 차라리 몰라서 틀렸다는 걸
음.
아는 건데 실수했다.
깔끔하게 인정하고
인정하고.
네.
음.
제대로 알려고 노력을 하는 애한테 밀리는 거죠.
음.
아,
모든 이게 시험 성적만 결정짓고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메타인지는 각 직업별로, 세상에 있는 모든 직업별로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어, 네. 음,
그 직업군에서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한 자, 그렇지 않은 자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그 관건이 되는 거죠. 각 분야별의 지식이 누구는 확실하게 탄탄히 돼 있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아는 것 같은 느낌으로 계속 머무르고 지속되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 차이입니다.
네.
그래서 지식은 반드시 두 가지로 나누셔야 돼요. 내가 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지식이 있고 하나는 남에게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지식이 있는 거죠.
어, 네.
그러니까 후자가 진짜 진정한 지식이죠.
그러네요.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독서가 뭐냐면 책에도 분명히 써놨는데 이건 전 국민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나라 발전을 위해서 정말로 재화 창출의 기술이다.
음,
이렇게 못 박아두셔야 돼요.
아, 진짜요?
저는 제가,
네, 독서는 재화 창출의 기술이다. 이게, 이게 받아들여진 사람은 책을 안 읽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근데 이것이 무, 무의식이 안 박힌 자들은 책을 어떤 이유와 핑계를 대서라도 안 읽어, 안 읽게 돼요. 결국에는.
음,
저도 이런 걸 일찍 깨달은 건데, 음, 독서를 했을 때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계속 동기가
네.
네.
유지되려면. 저는 독서한 것이 왜 도움이 됐냐면 어렸을 때부터 최면에 대해서 받고 그걸 갖고 바로 남들한테 설명해 주니까 남들이 돈을 줘요.
네.
그러니까 독서가 재화 창출의 기술인 거죠. <laughs> 그걸 깨닫게 되니까 너무 책 읽는 게 좋은 거예요.
오, 네.
안 읽을 수가 없는 거죠. 감히. 책을 계속 읽고 더 <clears throat> 가다듬고 지식, 무의식에 관련된 지식들을 더 연마할수록 사람들이 저한테 돈을 주는 액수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예, 엄청나게 더 많은 돈이.
아,
어, 직접 경험하셨네요.
예, 그쵸. 그걸 이십 대부터 계속 누리고 즐기면서 살았기 때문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라면 뭐 과거에는 이제 도서관, 마음이 안정되고 <laughs> 예, 꿈꿀 수
음.
음,
있는 그 장소. 무료잖아요, 지금도. <laughs> 그래서 도서관을 많이 가셔서 어, 이렇게 멋지게 독서를 하셔야 됩니다.
네. 꿈을, 꿈을 꿀 수 있는 장소라는 말이 너무 와닿은, 저희의 표어잖아요.
네.
꿈을 키우는 세상 교보문고.
아, 예. 교보문고.
갑자기 왜 그래요?
<laughs> 보통 사람들이 갖고 있는 최면의 그 인식과 그걸 좀 바꿔야 돼요.
음,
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최면을 이해한 사람만이, 어, 행복하게 산다.
음,
최면을 이해한 사람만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 뭐 더, 어, 멋있는 인생 산다. 이렇게 말할 수 있, 단적으로 있거든요.
네, 네.
음,
그게 뭐냐면, 어, 전, 저는 지식을 굉장히 중시하는 자거든요. 지식이 이렇게 너무 중요하지만 이 지식을 진정으로 온전하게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건, 활용 점정을 해주는 거는 최면 상태예요.
아,
음.
최면 상태를 만들 수 있는 자는 남들의 비판의식과 거부감을 낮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지식을 갖고 완전히 몰입 집중시킬 수 있는 최면과 비슷한 상태를 만들면 상대는 저에 대한 비판의식과 거부감을 낮추겠죠.
네.
음.
그러면 제가 어떤 제안이나 요청을 하면 순수, 그냥 순수히 받아들여요. 그냥.
음,
그게 쉬워지는 거죠.
네.
어, 그러면 그 최면이 나에 대한 최면인가요? 상대에 대한 최면?
제일 더 중요, 둘 다 중요한데 어떤 내가 진리를, 지식을 남한테 활용하기 전에 최면적으로 그걸 나한테 내면화시켜야 돼요.
어, 음, 아,
그게 자기 최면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남을 찾아다니면서 그 자들의 비판의식과 거부감을 낮추는 상태, 최면 상태를 비슷하게 만들어서 암시를 주던가 뭐 지, 지식을 주던가 해서 그걸 이제 상상하게 만드는 거죠.
음,
그 사람의 무의식에서.
음.
최면이라는 것을 계속 좀 색안경 끼고 보지 마시고 여러분, 최면이라는 것은 자녀 교육할 때도 여러분 부모로서 잘 쓰셔야 되고,
네.
음.
여러분이 사업을 하실 때도 고객들을 최면 상태로 만드시는 분들이 성공하실 수 있는 거고, 어, 모든 게 다 연애할 때도 그죠? 최면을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연애도 잘하는 거고, 이 모든 것이 최면하고 여-, 어, 결부가 안 된 게 없다고 보셔야 돼요.
네. 음.
그래서 가장 보-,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을 활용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최면적인 지식인데, 이런 게 뭔지 모르는 사람이 많다는 게 좀 답답하죠.
네. 어.
아.
예.
아.
제 책은 뭐 전 국민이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그러니까 인간이 멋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필수 지식들을, 본질적 지식들을 담아놓은 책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이렇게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아.
한때는 저는 진짜 아버지 빚 갚다 인생 끝날 줄 알았던 <laughs> 그런 믿음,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었던 존재입니다.
네.
근데 이십 대 때 이제 다행히 어웨이크, 깨어나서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지식까지 다 갖춰서 증명을 한 거죠.
음. 네.
뭐 스물여섯 살 때부터 대한민국에 없는 심리 수업이라는 것을 큰 학원, 기숙학원들 찾아다니면서 원장님들 싹 다 설득하고, 그래서 첫 해부터 뭐 어쨌든 억대 소득을 했고, 학생 때부터.
아.
와.
그러니까 거의 상담계에서 뭐 심리계에서는 상상을 못하는 액수거든요.
아.
네.
근데 이런 것도 제가 가능하게 증명한 사람으로서 제가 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그 본질적인 그 지식들, 진리들에 대해서 좀 많이 공개한 책입니다.
아. 네. 아. 네. 아.
사실 준비를 조금 해오셨는데 우리 어웨이크에 대해서 이거 보시는 분들께
네.
네.
좀 임팩트 있게
예.
더?
음, 조금만 더, 예, 조금만 소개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오늘 간략하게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웨이크. 어, 제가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이 세상이 한때는 다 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시기부터는 모든 게 다 불명확하고 어둡고 힘들고 지친 세상으로 제가 바라봤거든요. 그러다가 이십 대 한 초중반 점점 더 이 세상이 뭔가 더 나한테 우호적이고 많은 가능성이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제가 바뀌어갔습니다. 제 정신이 깨어난 거죠. 지식과 진리를 활용하면 내가 멋있게 될 수 있다. 이런 깨어난 생각을 갖고 살아, 살게 된 사람으로서 여러분한테도 어웨이크 하시는 어떤 기회를 마련해 드리고자 어웨이크라는 제목을 썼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것이 있어요. 지식을 제대로 활용한 어웨이크된 삶을 살기 위해서 아셔야 되는 것은 무의식, 잠재의식에 관한 지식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결코 어웨이크된 정신을 갖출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우리 정신의 십 퍼센트는 의식, 그리고 구십 퍼센트가 잠재의식이라는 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내 십 퍼센트 의식으로 난 할 수 있어 했는데 구십 퍼센트 무의식에서 난 할 수 없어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할 수 없습니다. 뭐 아무리 지능이 뛰어나도 그냥 무의식의 노예처럼 질질 끌려가는 형국으로 살다 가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의식을 제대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 지식, 그 지식을 온전한 지식을 갖고 나를 단련하는 그 습관을 형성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또 어웨이크 된 정신을 갖추시려면 최면에 대한 그 기본적인 지식을 반드시 갖추셨으면 합니다. 최면이라는 걸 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어, 후최면 암시라는 걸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후최면 암시가 뭐냐면, 최면 상태에서 최면 잘 되는 사람한테, 어, 암시를 줘요. 그러고 나서 그 준 암시가 최면에서 깨운 뒤에도 계속 이행되는 것, 그것을 후최면 암시라고 하는데, 이 후최면 암시를 잘 생각해 보시면 전체 우리, 어, 육십억 인구 인류의 어떤 삶도 후최면 암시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가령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 보시면 엄마 아빠한테 다 최면 상태였던 거예요. 엄마 아빠는 그때 우리 어린 꼬맹이 시절 때 한 세 살, 네 살, 다섯 살 때는 신보다 위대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우리한테 비판적으로 들어갈 수 없어. 그냥 무비판적으로 잠재의식에 새겨져요. 그래서 어떤 암시를 받았느냐가 이제 그 사람의 운명을, 그죠? 거의 일생일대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힘으로 발휘, 어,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 사람이 어렸을 때든 이제 최면과 비슷한 상태가 된 상태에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은 암시, 그것대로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 내용의 수준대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깨달으시면 정말 진정으로 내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동기가 생기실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 최면이라는 기본 이런 지식을 갖추셔야지만 여러분의 지식이 분명히 더 빛나고 더 의미 있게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냥 노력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냥 노력하면 힘만 빠져요. <laughs> 그냥 노력하면 그냥 지치고 그냥 괴롭습니다. 근데 확실한 될 수밖에 없는 그 지식을 먼저 본질적 지식을 갖추시고 노력하면 노력하는 게 정말 어렵지가 않고 너무나 쉽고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어, 많은 결과물을 낼 수 있고 세상의 호응까지 계속 받아내면서 너무나 풍요로운 삶까지 살 수 있기 때문에 노력을 안 할래 안 할 수 없는 그런 멋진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지식을 그냥 묵히지 마시고 여러분 활용하십시오. 지식과 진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최대한 남한테 도움 주시는 그런 전문가로, 그리고 세상을 밝게 해주시는 분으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 책 어웨이크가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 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멋진 자신의 모습을 일깨워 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아, 저 눈부셔가 못 보겠어요.
아, 그래요?
너무 덥.
<laughs>
네, 하여튼 바쁘신데 와주셔가지고
네.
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사실 이제 책을 읽으면서 머릿속에 안개 같은 것들이 조금 걷어진 것 같아요.
음. 아, 예.
음.
오늘 집에 가서 한번 더 읽고,
네.
네.
예, 어웨이크 해야죠. 이제 저도
어, 맞아.
아, 예.
책으로 읽을 때도 좀
부자 되고 싶어요.
네.
이제 긍정적인 기운이 조금 솟아나는 느낌이었는데
<laughs>
음.
음.
직접 이제 뵙고 이제 말씀으로 들으니까 조금 더 눈에 그려지고 약간 가시화되는 느낌이에요.
예. 예.
네, 제 생각에는 조만간에 조금 더 이제 대중적으로
네.
<laughs> 예.
네.
네.
아.
유명해져가지고 그때 저 잊지 마시고
아, 예.
아.
<laughs>
<laughs>
저희가, 저희가 모시면 초대하면 꼭 나와주세요.
아, 예, 예. 아, 예. 얼마든지 기쁜 마음으로 오겠습니다.
어, 미, 예, 미리 이렇게 좀 이게 약을
또, 예.
미리.
팔아놔야겠어. 예, 자기 암시를 좀 들여놔야 되겠어.
<laughs>
예.
아, 방금 최면하신 건가요?
예.
어, 최면, 어, 우리
타인을?
<laughs> 네, 예.
세니 작가님께 제가 최면 건 거예요.
네. 네.
네, 꼭 나와주시고 마지막 우리 보시는 분께 인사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우선 뭐 저도 오늘 두 분 너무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로 대해주셔서 행복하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laughs>
그리고, 어, 저는 이름이 박세니가 어쨌든 힘과 용기와 지혜가 세서 민족을 더 강하게 하라 이런 뜻으로, 어, 지어진 이름이다 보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제가 사명감을 좀 많이 느낍니다.
음.
네.
대한민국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많이 잘 돼 있지만 더 강력한 나라로, 더 선진국으로, 더 멋진 세상을 주도하는 그런 주요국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일조해 나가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제 책도 많이 봐주시고 그 도, 좋은 정신으로 각 분야에서 그렇게 깨어난 정신과 지식으로 세계 무대로 멋있게 또 펼치시는 그런 멋진 나라가 되도록 이렇게 일조해 주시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 어웨이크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어웨이크 하세요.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